안녕하십니까, 전천후입니다. 이월 구일 일요일 유튜브 해설방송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해설방송에 앞서 가지고 어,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면 이제 열전경마티비가 어, 이 주간에 걸쳐 가지고 정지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열전경마티비 밑에 열전경마 전천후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서브 채널에 들어가셔가지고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면 어, 다음번에 제가 유튜브 업로드를 하면 어, 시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현장에서 문자 신청이나 그에 궁금하신 사항이 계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연락처 남겨놨습니다. 자, 이월 구일 일요일. 자, 일단 뭐 오늘 일요경마도 출전 마필들은 게이트를 꽉꽉 채우고 있는 그러한 이제 편성들이 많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일요경마가 어, 토요일보다는 한층 더 혼전도가 높아 보이는 어, 편성 흐름을 맞이를 하고 있고, 어, 곳곳에 배당권 마필들의 전력 또한 무시 못할, 무시 못하는 그러한 경주들이 많습니다. 어, 서울만 어려운 것이 아니라, 어, 부산경마 또한 굉장히 좀 혼전도가 있어 보이는 편성들이 많기 때문에 각 경주에 맞게끔 배팅 전략을 잘 수립을 하셔가지고, 어, 공략을 해야 되는 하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준비한 추천 경주부터 이제 살펴봐야 되겠죠. 어, 서울은 삼 경주, 사 경주, 칠 경주, 팔 경주, 구 경주가 되겠습니다. 삼, 사, 칠, 팔, 구. 어, 사 경주가 A급 준 메인이 되겠고, 어, 후반부에 구 경주가 A급 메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부산은 삼 경주하고 사 경주, 어, 두 개의 추천 경주를 준비했고, 그 중에서 부산 삼 경주가 부산 경마의 A급 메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일 경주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일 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천이백 미터, 국내산 육 등급의 편성. 이 번 달빛 그림자, 삼 번에 있는 예스엔젤, 칠 번 이클립스 럭키, 팔 번에 있는 어플리트런, 그리고 구 번에 있는 히어로 초이스, 이 번, 삼 번, 칠 번, 팔 번, 구 번이 되겠는데, 자, 일단 훈련 때에 전력 보강을 하면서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력하게 입상권 기대를 가져볼 수 있는 마필이 이제 팔 번 게이트에 있는 어플리트 런이 되겠습니다. 어, 요 마필은 이제 출전할 때마다 인기를 계속 모으고 있는 마필인데, 음, 지난번에도, 어, 시종일관 정정희 기수가 자리를 잡지 못하면서 계속된 외곽 전개로 인해 가지고 상당히 좀 졸전을 보였던 어플리트 런이었, 런이 되겠는데, 자, 이번에는 조금 빠른, 어, 포인트를 좀 해가지고 초반부터 앞선에서 한번 경주를 최대한 잘 풀어나간다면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는 마필이 바로 이 팔 번에 있는 어플리트 런이 되겠습니다. 자, 팔 번 어플리트 런을 이번 경주에서 관심 마필로 추천을 드리면서 후착에서는 삼 번 그리고 칠 번 외곽에 구 번이 되겠습니다. 서울 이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천삼백 미터, 국내산 육 등급. 자, 이번 서울 이경주 먼저 이번 경주 안쪽에 있는 이 번 하이폴리, 그리고 오 번 관악산 체크인, 육 번 과천킨, 팔 번에 있는 황금 마스크, 십 번 아치데이, 십일 번에 있는 자이언트 보스, 오 번, 육 번, 팔 번, 십 번, 십일 번. 자, 요렇게 이제 보여지는데, 자, 전개상의 이점이 좋은 마필은 이제 외곽에 있는 십일 번에 있는 자이언트 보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 자이언트 보스가 이제 소속조에 있는 외산 마필인 위닝 챔피언이란 마필과 같이 이제 병합까지 때려주면서 전력 자체의 보강된 모습을 충분히 이끌어냈기 때문에, 자, 외곽이지만 김용근 기수의 빠따질이라면 충분히 지난번처럼, 어, 선행으로 앞선 전개 충분히 이끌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십일 번에 있는 자이언트 보스를 관심 마필로 추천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 여기에 이제 육 번 그리고 팔 번, 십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일 번 게이트에 있는 자이언트 보스를 관심 마필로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삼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삼 경주는 경주거리가 천사백 미터 국내산 육 등급의 레이스. 자, 일호경마 첫 번째 붙어볼 수 있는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제가 전천후티비가 지금 이 주간에 걸쳐 가지고 업로드를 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어, 전천, 전, 음, 열전경마티비 밑에 보면 열전경마 전천후라는 서브 채널을 개설을 했습니다. 어, 지금, 어, 방송하는 것도 이제 열전경마 전천후티비인데, 자, 이쪽에서, 어, 시청하실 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현장에서 문자 신청이나 그에 궁금하신 사항이 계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연락처 남겨놨습니다. 그쪽으로 이제 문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삼 경주가 첫 번째 추천 경주가 되겠는데, 자, 이번 삼 경주가 혼전도가 좀 있는 경주입니다. 먼저 되는 마필들이 안쪽에 이 번 엠지퍼스트, 삼 번에 있는 열정마, 자, 육 번 송당 황태자, 그리고 팔 번에 있는 와일드 해피, 구 번 딕시맨, 십 번 다낭 킹덤, 십일 번 태기상 킹. 자, 이러한 마필들이 이제 인기마로 대두가 되고 있는, 어, 상황을 맞고 있죠. 자, 이 중에서 제가 강력하게, 어, 추천을 좀 드리고 싶은 마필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자, 그 마필이 바로 십 번에 있는 다나은 킹덤이 되겠습니다. 어, 데뷔전에서는 아직 이렇다 할 성적은 내지를 못했던 이제 마필인데, 자, 그나마 이제 직선에서 추입력을, 어, 이끌어내면서 상당한 뒷심을 보였던 마필이 바로 이 십 번 다나은 킹덤입니다. 자, 이번 경주 이 다나은 킹덤 같은 경우가, 어, 훈련 때의 마필 자체가 지난번 데뷔전 때보다는 확연하게 좋아진, 어, 주폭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가 일단 아직까지 입상을 하지 못한 마필들이 도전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충분히, 어, 이 십 번 다낭 킹덤의, 어, 전력 상승된 모습을 보일 수가 있는 그러한 편성이라는 점에서 이 십 번 다낭 킹덤을 축마로 선택을 해서 공략을 들어가는, 자, 첫 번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coughs> 서울 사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천삼백 미터입니다. 국내산 오 등급의 레이스. 자, 이번 사경주는 삼 경주에 이어가지고 연달아 붙어보는 준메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삼 번에 있는 유수브 쟁선, 사 번 매니원, 오 번에 있는 금마 포머스트, 칠 번 라온 니진스키, 팔 번에 있는 프리타임, 그리고 최외곽의 십 번 원더풀 스위트. 자, 이러한 마필들이 이제 인기권 마필들로 형성을 할 것으로 보여지는 레이스. 뭐 이번 사경주는 강력하게 축으로 인정을 하고 싶은 마필이 한 마리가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마필을 축마로 선택을 해가지고 거의 뭐 단통으로 어, 때리는 전반부 어, 준메인 추천 경주입니다. 이번 사경주는 배당마를 노리는 것이 아니라 어, 인기마 중에서 최대한 어, 마번을 압축을 해가지고 어, 강력하게 뭐 한 방이나 두 방 딱 압축을 해가지고 공략을 들어가는 준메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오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천이백 미터입니다. 국내산 오 등급. 자, 사 번 그로우, 오 번에 있는 마이티러브, 칠 번 히어로 질주, 팔 번 대승마, 그리고 십일 번 게이트에 있는 안다미로, 아, 이러한 마필들을 이제 관심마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 번, 오 번, 칠 번, 팔 번, 십일 번. 자, 이렇게 이제 보여지고, 아, 이 중에서는 오 번 게이트에 있는 마이티 러브를 관심 마필로 추천을 좀 드려보고 싶은 레이스다. 일단 이번 오경주가 어, 편성 흐름 자체가 상당히 좀 혼전도가 굉장히 좀 있어 보이는 편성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자, 그나마 라스트에서의 뒷심 그리고 데뷔전 때의 주폭이라면 이번 경주가 또 암말 레이스죠. 암말들만 이제 도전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어, 레이스이기 때문에, 자, 승분전을 맡고 있지만, 자, 오 번에 있는 자, 이 마이티 러브를 어, 관심마로 추천을 드리면서 후착에서는 이제 칠 번, 팔 번, 십일 번이 되겠습니다. 서울 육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천팔백 미터, 국내산 오 등급. 자, 안쪽에 일 번 토네르, 삼 번에 있는 에클레어 파워, 육 번 최강현마, 팔 번에 있는 데질러시, 그리고 십일 번 코스모킹. 자, 이러한 마필들을 <coughs> 관심마로 추천을 드려볼 수가 있는 레이스. 일 번, 삼 번, 육 번, 팔 번, 십일 번. 자, 이렇게 이제 보여지고, 이 중에서는 최근, 어, 상승세의 주력폭을 보여주고 있는 팔 번 데질러시를 관심권 마필로 추천을 드려볼 수가 있는 경주다. 자, 팔 번 이 데질러시 같은 경우는, 어, 지난번에도, 어, 발군의 탄력과 뒷심을 보여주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자, 이번에도 충분히 기대감을 가져볼 수가 있는, 어, 마필로 보여지고, 거리가 다시금 또 증가된 천팔백 미터 레이스에 임하고 있지만, 자, 훈련 시만큼의 걸음발 충분히 이끌어낼 수가 있다는 점에서, 자, 이 팔 번 데질러시를 관심 마필로 추천을 드려볼 수가 있는 레이스. 후착에서는 일 번, 삼 번, 육 번, 팔 번 데질러시를 관심 마필로 추천을 드립니다. 서울 칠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천팔백 미터입니다. 혼합 사 등급의 레이스. 자, 이번 칠 경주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이제 칠 경주 추천 경주인데, 자, 먼저 안쪽에 일 번 천둥라이언, 이 번에 있는 세인트 루카, 그리고 칠 번 빛나는 질주, 구 번 백룡, 십 번 티즈 에너지, 십일 번 신의 운명. 아, 이러한 마필들이 인기 마필로 대두가 되죠. 일단 이번 경주 가장 많은 인기가 예상이 되는 마필이 이 번 세인트 루카, 그리고 구 번 백룡, 십 번 티즈 에너지. 자, 이러한 마필들이 이제 당일 인기가 많이 좀 집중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 어, 편성 자체를 맞이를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이번 경주에서 관심권 마필로 추천드리고 싶은 마필은 복병마가 되겠습니다. 배당 마필. 자, 이번 경주 이 번 세인트 루카나 십구 번에 있는 백룡, 티즈 에너지. 자, 요 마필들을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제압할 수 있는, 어, 마필을 축으로 세워가지고 공략을 들어가는 추천 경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요 마필은 제가 봤을 때 이번 경주 무조건 입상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맞고 있는 마필이라는 점에서, 자, 칠 경주에서는 중배당 쪽에 포인트를 좀 맞추면서 공략을 들어가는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팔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천이백 미터입니다. 혼합 사 등급의 레이스. 자, 이번 팔 경주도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 번 위닝 챔피언, 삼 번에 있는 럭키 플랭크, 사 번 마이티 조이, 자, 육 번에 있는 위즈 임파서블, 구 번 박차라, 십일 번에 있는 영원 빅맨. 자, 이렇게 인기권 마필들을 살펴볼 수가 있겠죠. 음, 이 중에서도 자, 전개나 그리고 훈련 시에 어, 주폭으로 봤을 때 자, 입상권 도전이 기대가 되는 마필 한 마리를 축마로 놓고, 어, 공략을 들어가는 추천 경주가 바로 이번 팔 경주가 되겠습니다. 어, 편성 자체나 그리고 전개상의 이점을 그 어느 때보다도 잘, 어, 살릴 것으로 기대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 마필을 놓고 자, 공략을 들어가는 중배당 승부 레이스가 바로 이번 팔 경주입니다. 그래서 이번 팔 경주는 인기권에 있는 마필들 또한 몇 두는 좀 완벽하게, 어, 삭제 떨이 처리하면서 공략을 들어가는 구경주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서울 구경주로 넘어갑니다. 서울 구경주는 경주거리가 천사백 미터입니다. 혼합 삼 등급의 레이스. 자, 이번 경주는 일 호 경마 최대의 추천 경주인 메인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번 구경주가 상당히 혼전도가 좀 있는 레이스를 맡고 있죠. 이 번 네이비 캡틴, 삼 번 국대파이터, 사 번 태평파이터, 칠 번에 있는 스팔타, 구 번 드래곤 불패, 십일 번에 있는 이클립스 타운. 자, 이러한 마필들이 인기 마필로 대두가 되고 있는 상황을 맡고 있고, 자, 이번 구경주가 굉장히 좀 능력 기대치가 있는 마필들이 많이, 어, 출전을 하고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번 구경주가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은 레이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원틀 마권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뭐 제가 봤을 때는, 아, 맞아 있다. 이번 구경주는 메인이지만 그만큼 제가 자신 있기 때문에 메인 추천 경주로 선택을 한 이유죠. 자, 이번 경주는, 어, 많은 마권 필요 없고 딱 두 방 정도만 때리면, 어, 충분히, 어, 적중할 수 있는 그러한, 어, 경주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 구경주 메인 추천 경주로 선택을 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서울 십 경주로 넘어갑니다.
서울 십 경주는 경주거리가 이천 미터입니다. 이 등급의 레이스를 맡고 있는 십 경주. 일 번에 있는 원평스톰, 삼 번 지구라트, 오 번 걸작원, 칠 번 하이그랜드, 구 번 은파사랑, 일 번, 삼 번, 오 번, 칠 번, 구 번. 자, 이러한 마필들을 관심 마필로 추천을 드려볼 수가 있겠죠. 자, 이 중에서도 안쪽에 있는 일 번 원평스톰. 자, 요 마필은 뭐 최근 네 번의 경주에서 네 번 다 추입력을 보여주면서 네 번 다 입상을 했던, 그것도 우승을 기록했던 원평스톰. 어, 이번에 거리가 이천 미터, 어, 늘어난 레이스에 도전을 하고 있지만, 어, 최근 주폭으로 봤을 때 상당한 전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다. 어, 향후 기대치가 굉장히 높은 마필입니다. 일 번 원평스톰은 부담 증량이 증가한 부분은 있지만 일 번 원평스톰을 자, 관심 마필로 추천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 여기에 이제 오 번, 아, 삼 번, 그리고 오 번, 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원평스톰을 관심마로 추천을 드립니다. 서울 십일 경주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경주 서울 십일 경주, 경주거리가 천사백 미터 일 등급의 레이스. 자, 삼 번 포에버 드림, 육 번 라온 포레스트, 팔 번에 있는 마이센터, 구 번 아이엠짱, 십 번 볼트맨, 십일 번 빅스고까지. 자, 삼 번, 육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자, 이렇게 이제 보여지고, 그 중에서는 이제 삼 번에 있는, 어, 포에버 드림을 관심권 마필로 추천을 드려볼 수가 있는 레이스. 자, 디씨면에서 상당한 강점을 또 지니고 있는 마필 중 한두죠. 그만큼 이 탄력면에서 충분히 자력으로 뒷심까지 보여줄 수 있는 능력 기대치를 가지고 있는 마필이 바로 이 삼 번 포에버 드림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이 삼 번에 있는 포에버 드림을 관심 마필로, 여기에 육 번, 그리고 구 번, 십 번 이러한 마필들. 자, 삼 번 포에버 드림을 관심마로 추천을 드리면서 이월 구일 일요일 유튜브 해설 방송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